돈의 속성, 저자 김승호 스노우폭스 회장. 마중물과 종잣돈 일억 만들기의 다섯 가지 규칙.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 붓는 물을 마중물이라고 부릅니다. 한번 마중물을 넣으면 펌프질을 멈추지 않는 한 계속 물을 퍼낼 수 있지만 마중물 없이는 물을 빼낼 수 없습니다. 자본을 모아 투자를 통해 자본 주식을 얻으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마중물에 해당하는 돈을 모아야 합니다. 이 마중물이 바로 종잣돈입니다. 적정한 투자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약 일억 원의 돈이 필요합니다. 일억 원 정도는 돼야 주식이나 부동산에서 의미 있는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작은 돈으로는 투자에서 이익이 발생하거나 손해가 발생해도 별 보람이나 충격이 없어 관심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 돈은 십억 원, 백억 원, 천억 원도 만들어내야 하는 씨앗입니다. 일억 원을 만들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 다섯 가지. 첫째, 일억 원을 모으겠다고 마음 먹는다. 둘째, 일억 원을 모으겠다고 책상 앞에 써붙인다. 셋째, 신용카드를 잘라버린다. 넷째, 통장을 용도에 따라 몇 개로 나누어 만든다. 다섯째, 천만 원을 먼저 만든다. 나는 항상 무언가를 이루고 싶을 때 가장 먼저 정말 이것을 이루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조용히 책상 앞에 앉아 이렇게 혼잣말을 합니다. 나는 우리 가족의 가난의 고리를 끊고 누구에게나 존경받는 부자가 되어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며 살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말은 힘을 가지며 실제로 그렇게 되기 위한 행동으로 이끕니다. 언어를 열면 생각이 열리고 실현되지요. 정말 진지하게 이 말을 되뇌고 힘들 때마다 같은 말을 반복하기 바랍니다. 이것이 시작입니다. 첫 번째 행동을 마쳤으면 나는 일억 원을 모으겠다라고 손으로 직접 적어서 책상 앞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습니다. 눈에 자주 보이는 곳 여기저기 붙이면 더 좋습니다. 욕망이 간결하면 스마트폰 초기 화면에도 적어놓고 모니터 화면에도 올려놓습니다. 누가 봐도 상관없습니다. 내 욕망을 이해하고 응원하는 사람이 많으면 더 쉽게 이뤄집니다. 이제 쉬운 것 같아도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가위를 가져와서 신용카드를 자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선결 조건은 복리를 내 편으로 만드는 일이지요. 그런데 신용카드는 복리의 적입니다. 복리를 내 친구이자 나의 조력자로 만들기 위해 가장 먼저 카드를 잘라내야 합니다. 복리가 내 편이 되면 모든 돈이 따라올 준비가 된 것입니다. 이제 현금만 가지고 다니거나 체크카드로 써야 합니다. 한두 달 불편하고 조금만 고생하면 약물 중독에서 벗어난 듯 미래 소득이 아닌 현재 소득으로 사는 위치로 옮겨와야 합니다. 이제 통장을 여러 개 만드는 일입니다. 월세, 교통비 같은 필수 생활비 통장, 다른 통장에는 밥값, 커피값, 여유 자금으로 책정된 돈을 넣습니다. 이 돈을 월초에 정해서 넣어놓고 중간에 모두 소진한 경우에도 다른 통장에서 옮겨오거나 빌려오면 안 됩니다.
저축을 위한 통장도 따로 하나 만드세요. 어쩌면 이 일은 번거롭고 통장을 만들기 위해 돈이 들어갈 수도 있으나 그래도 해야 합니다. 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국가나 기업도 운영하면서 예산 편성을 하지요. 균형 있는 예산을 이루어야 통치와 경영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한 개인의 경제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억지로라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목표액 일억 원의 십분의 일을 먼저 만드는 일입니다. 일억 원은 큰 돈 같지만 천만 원은 누구든 노력하면 만들 수 있습니다. 일 년이 걸리든 이 년이 걸리든 목표는 일억 원 모으기입니다. 첫 십분의 일을 억지로라도 모으다 보면 모으는 과정에서 재미도 붙고 요령도 생기고 추가 수입도 생기면서 흥미를 품게 됩니다. 두 번째 천만 원은 첫 천만 원보다 만들기 쉬워집니다. 이렇게 모으는 과정을 경험해야 합니다. 이것이 일억 원을 모으기 위한 시작이자 전부입니다. 한국의 노년 빈곤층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젊어서 돈을 함부로 대했기 때문이죠. 소비를 줄이고 구두쇠가 되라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재산이 증식되고 사회 경제 구조를 이해하고 부자가 되는 길을 걷는 것은 대단한 행복입니다. 일찍 이 행복을 구하면 나중에 찾아오는 풍요로부터 다른 행복도 함께 따라옵니다. 책 돈의 속성, 저자 김승호 스노우폭스 회장. 돈에도 인격이 있다. 살아있는 돈에 관한 모든 것. 깨어있는 독자들이 선택한 이천이십 년 최장기 베스트셀러에 대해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